나도 들었어.
가져왔는데.
뭐야? 뭔데? 어, 포카 했거든. 리코. 네, 료랑 사쿠야 나오고.
로랑 루나 사쿠 안 나왔나? 아,
아, 그냥 사쿠야 니가 그거 저번에
새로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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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새로운 아이가 생겼어.
로나야. 어, 생겼지? 우리 성현이 나도 어려.
야, 유일하게 제일 나이 그래?
어, 제일 맞아.
얼마야?
어?
아, 얼마야?
몇 살이냐고?
몇 살이야?
야, 공이 년.
야, 너 이것도 샀냐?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갔어.
개 귀엽지 않냐?
이쪽도 안 했거든?
음.
근데 가자마자 굿즈 팔길래 사야 것 같아서 샀어.
어, 너 어디서 나왔는데 도대체?
얘네 공연을 온 거야. 그래서, 아니, 내 집 앞에 오는데 무조건 가. 그래서 갔지. 그러니까 얘 이렇게 셋이 놀다가 얘는 먼저 가고, 우리 지금 공연 보고 가.
아, 근데 모르는 애들인데 그냥 가서 보고.
아니, 원래 관심 있게 보다가 간 김에 그게 원래 있었어. 근데 우리가 이제 셋이 같은 아이들을 파자 해가지고, 얘 그냥, 그냥 모든 아이들을 다 봤어.
야, 진짜.
진짜. 하고 아니? 모르 이런 거 아니야? 모르 아, 이러고 찍고 있어?
어머.
그게 아니라 그냥 다 봤어. 내가 야, 너네 얘네나 봐. 이러고 차 타는 거 아닌데? 어라? 안 티가 안 티나고 얘네가.
아, 민규는 알아야 돼?
어, 그래? 얼굴에 괴한네? 하다가 관심 있게 보다가 진짜 공연을 온대. 그래서 집, 내 집을 발로 내 구역에 찾아가?
약간 좀 심리 게임이 <laughs>
아, 어떻게 안 가? 그리고 갔지. 그래서 이렇게 이 둘이 같이야, 얘.
아, 대박이다. 얘, 얘는 누군데?
얘 피아노. 아, 야, 너 그런 거 왜 봐? 지금 유튜브 촬영 중. 야, 너 유튜브 촬영 중이지.
아니, 야, 보드게임
아, 지금 나 이거 지금
너무했네.
야, 보여주시면요, 여기서 저의 첫사랑이자, 아, 밖에 서고.
야, 그래? 조금 하면 안 돼. 엄마랑.
저의 첫사랑이자 끝사랑, 유이스트입니다. 종현이 겨울이니까 뜻이는 이거졌고요. 김조영, 가가랑 김동훈, 황미양, 최민기. 저는 민현이 금발을 좋아합니다. 못참해? 못참해? 그리고 여기다 유이 자체 사진. 저는 이거 늘 가슴에 품고 살아요.
오.
이 생각하면 아침 새벽에 눈물 나요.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임창균 오빠가 있고요. 저는 임창균 오빠다. 그리고 영케이 오빠, 그리고 원필이. 둘이 제가 저번 주에 보고 왔어요. 보고 왔습니다.
오.
네, 자리 보내왔어요.
오, 우는 거 봤어.
우리 피디는 잘 울어요. 맨날 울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아, 아 윤도. 돈이 포카 안 끼게 다녔는데 이제 넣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십일 세기 태어난 사람들, 여기 이십 세기 태어난 사람들, 구십육 년생, 여기 이천 년생. 피어나비 태양군, 지용군, 인탁군, 그리고 라이즈 성찬군, 라이즈 원빈군, 그리고 에이치 메이저라고 또 남성우군, 황성민군, 그리고 미씨의 미쿠군, 그리고 드래곤포니의 안태규, 그리고 송성현입니다. 예, 제가 새로 판 애들이고요.
야, 어떻게 한 인물도 안 겹치게 이렇게 한 명씩만 넣을 수 있어?
딱 맞아.
아, 그러네.
그러네. 약간 딱 맞아.
있는 것까지 너무 웃겨.
어, 어. 그리고 여기 드래곤포니하고 다들 유튜브, 유튜브 계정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네.
그러면 드래곤포니 좋아, 가 들어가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드래곤포니가 아주 힘이 돼요. <laughs> 왜 아주 힘, 아, 참. 난 드래곤포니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언급이 없다는 게 좀 화가 나요. 너무 잘해, 진짜. <laughs> 너무 잘해, 그치?
당연하지.
이 오빠는요, 아, 아, 나이 밝히면 안 되는데, 여기. 아, 하나.
오빠? 오빠야? 나 다 오빠라 해.
오, 오, 아이, 그래, 아이, 말할 수 없어요. 내 나이 밝힐 수 없어요.
아, 이분은요?
아, 이분은요, 노래 너무 잘해. 보컬이거든요. 프론트맨. 이 사람은 베이스. 여기 얘들 캐릭터예요.
음. 아, 네 명이야?
어, 네 명이야. 여기 아, 어, 밴드야, 밴드.
밴드에, 밴드.
베이스, 얘는 드럼, 고강훈, 기타, 안세.
밴드는
<laughs> 무슨 세혁이지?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까먹었잖아.
권세혁, 권세혁.
어.
권세혁, 현성현, 안태규. 이렇게 있어요.
오.
공이년생 세 명. 아, 이게 드래곤포니가 왜냐면 용띠 한 명과 그 말띠 세 명. 그래서 드래곤포니예요.
약간 비오네이포 같은 느낌이야.
어, 약스. 그래, 그래, 그래. 아, 장난 아니네.
<laughs> 비오네이포, 비오네이포.
역시 비오네이프. 이렇게 있고, 저는 이것까지 샀어요. 엄청 귀엽잖아. 아, 깜짝깜짝 하잖아.
음.
어떻게 안 사.
귀엽다. 야, 캐릭터 잘 만들었다.
그치. 이게 안 티나요.
어, 그니까, 야, 퀄리티 좋다.
안 티나봐. 아니,
야, 분발해.
센터보다 나아. 그치, 얘들아.
당연하지.
야, 분발해야 되는 아, 안테나는 이게 하고.
이거 미, 셀퍼는 너는 하고 언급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우리 동현이 자랑하고.
야, 여기서 너 인, 뭐야, 유튜브 떡상 하길 바로.
우리가 썸네일도 뽑아놨어.
맞아, 맞아. 그, 친구의, 어, 그, 알고 보니, 이렇게
친구, 친척이 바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다. 하나 샀거든요. 새로 샀어요. 아, 진짜야, 내 거래.
어, 야, 너는, 어?
아니, 기절 상품. 아, 엄송갈.
엄청갈.
엄송갈 또 뭔지 몰라?
엄청갈이 뭐야?
아, 난 비바. 엄송갈이랑 그때는 이천십칠 년도 이제 브이스타를 입덕하고 나서 공카 닉네임을 정해야 되는데 뭘 할까 하다가 우리 민영이가 갈비찜을 좋아해요.
어, 어.
그래서 엄마 손 갈비찜.
야, 포카 찍을 거야?
그래서 진짜 진짜 해가지고 엄마 손 갈비집을 줄여서 엄송갈.
지금 아니 못 찍어.
이 제 닉네임이 되었어요.
아, 포카만 찍죠? 이유는 안 찍고.
인형 이거 인형 찍지 말고.
그럼 물어보는 건데 찍어서 꺼내게. 뉴 포카로 바꿔주게.
어.
이거. 야, 나 뉴 포카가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혹시 이거 안 돼요? 짝포카? 패트에서 주는 포카인가 보다. 그 비싸서 안 샀는데 삼만 얼마여가지고.
아, 아, 그런가? 진짜 비싼 거네.
야, 우리 완전 그렇게 했는데?
다양하게? 인당 한 명으로 꺼내. 그럼 나 이거 뺄게.
인당 한 명?
아, 그니까 뭐라, 종류별 한 명.
아.
나 한 명밖에 없어.
우리 저거 하나 다 빼면
아, 아, 니는 적당히 꺼내고.
음, 니랑 안 겹치게 하면 되겠다. 영키 영키 꺼내?
나, 나는 인당 한 종밖에 없는데? 나 배출리카밖에 안 들어가는데.
어, 영케 영케인지 몰랐어. 얘 빼야 돼. 아니, 너 꺼낼 거야, 꺼낼 거야?
아니, 백현이 콘서트 갔다, 아니, 팬미팅 갔다 온 거 그 짐 그대로 갖고 왔어.
못 가져왔어. 아, 그럼 내가 꺼낼게. 나도 콘서트 갔다 바로 와서 뭐 고르지 못했어. 뭘 바로 며칠 해야 돼. 그대로 가져왔지.
난 진짜 바로.
어, 뭐야. 음, 일 층 단체로 하나 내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가야 되겠다.
야, 이거 뭐, 이거 누구야? 온비 예쁜데?
옹기.
야, 뭐냐, 너 이거?
그러니까 언제 본 거지?
이거 이거. 그래서 한 건가? 아, 그거 장식해주는 거.
결계, 결계 만드는 중.
인형도 해야 돼? 인형해?
인형?
우와! 야, 내 거 꼬리 인형 진짜, 야, 야, 이거 봐봐.
이 인형이 개많네.
내, 내 코스리 털애기. 어. 아, 벌써 즐겨하면 어떡해. <laughs> 이제 시작인데.
야, 이거 쪼랭이 귀엽지 않냐? 이렇게.
이거 안 돼, 이거
박대 이마대.
야, 이거, 야, 이거 어디, 어디서 났어?
이거. 이거?
귀엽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부터 여기까지 동생이야.
아, 미쳤.
내가 말레이시아 몇 달을 구해놨어.
야, 네 대가리가 포인트인데 왜 벗겨?
야, 벗겨졌어, 왜?
너무
입어가지고.
에이, 괜찮아. 포샵 넣어줄 거야. 어? 아직 어두비 안 끝났다 했으니까. <laughs> 좀 봐. 다 찍어.
나, 어, 나, 야, 나도, 나 목차에 나 이거 걸려있어.
너가 찍어.
야, 목차 네가 해.
아, 나 아니야? 걸려있어. 아, 나, 그럼 너가 찍어줘. 나 못 찍어서 그래.
난 나 이거 비율을.
아, 이게, 야, 야, 야. 야, 너.
왜 네 새끼 왜 안 눕혀? 내 새끼도 눕혔는데.
그래? 완전 똑같이 생겼어.
다, 다, 자, 새끼들 넣으세요. 집 들어가세요.
아, 진짜 우리 쪼만 진짜 엄지, 엄지 귀엽, 너무 귀엽지?
이러다가 어떻게 나 내일 머그리랑 가가지고. 나 내일 성수가기로 했는데 그 머그리여가지고 그 광야 가 들렸다가 망가겠죠? 광야 가면 안 되겠지?
야, 신기할 것 같은데?
그 근처에.
네, 뭐 우리
아니, 그, 많이 안 가나?
머글들이?
어.
요, 여기 내, 내 쪽 머그리 좀 진짜 리얼 머그리.
아니야. 아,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리얼.
그러니까 오히려.
진짜 리얼.
야, 먹자. 그래, 먹어.
그래?
이거 케첩, 이거 치킨 소스. 내 칠리까지 아니.
이거 가져가.
아, 진짜 칠리 왜 있어?
이거.
이거 나초, 나초 칠리도 찍어 먹어?
이거?
응. 난 이것만 먹어봐. 이거 빠졌잖아. 그게 그 끝이야? 어. 야, 너 아까
비디오예요.
약간 사진을 찍어, 난 영상이라니까?
우리 사진 안 찍는데? 그래? 사진이야, 내 걸로 좀 찍어봐. 몰라. 하나, 둘, 셋.
인지라 다들 이렇게, 이렇게 모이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는 이렇게 좀 뉴스도 많이 보시고 기사도 저희가 지켜야 될 나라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은 나라에 사는 게 제, 제 꿈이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저 태연이도 왔다고. 야, 태연이 봐봐, 바로. 그리고 강원이가 올린 태규랑 찍은 사진 엄청난 시켰어, 형아. 정말 아니야. 여기 뭐, 이보다 강원이를 독사기로 데려가다가 전자의 감동을 줬지.
너가 여기서 먹은 거 먹는 거랑 비슷한 거 먹었다. 내가 내가 더 시키고 내가 너가 한 입 뺏어. 아니 이거 동생 너무 잘 어울리는데? 딸기랑? 저 가져갑니다.
야, 리액션 잘해야겠다.
그냥 영상인데?
아, 영상이야?
<laughs>
드래곤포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테나 신인 밴드분들 뭐?
나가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많이 부탁드립니다. 에리분들, 에리분들, 에, 에, 엑스 사랑입니다.
야 너가 야 너가 스맵 아니들 다 빼라 그래서
안녕. 야, 같이야. 나만이 아니라. 아, 우리 그거 안 나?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We are one으로 영어 시간 시도 지었던 기억 안 나?
진짜로.
그 시간 때 영어로 시작 내가 We are one.
나 왜 왜 기억이 안 나? 귀여워.
우리는 뭐 인종이 다르지만 우린 하나야. 이러면서 그 We are one. 뭐 시기는 다르지만 We are one. 그거 시도지었어.
아 그래?
너랑 나랑 그 영어 모임에서 그거 했었어 쌤이.
아 그래? 그런 식으로 있었어? 야, 너 그런 거 어떻게 기억해?
그래서 We are one이었어 제목이. 아무튼요, 저는 이천 년대생들만 이제 파요. 저 이제 구십 년대생 안 파요.
전 연상만 봐요.
아이고, 아, 아직, 아직 모르나 모르나.
티비로 비치는 게 너무 웃겨. 영어도 안 해, 얘들아?
모르는 것 같은데. 너 성장이. 나 항상 옆에 서보는 게 내 소원이야. 좀 비싼 돈 주고 나중에 사 먹을 테잖아. 그래서
일본에선 해주잖아.
그래서 어 진짜 크다 크다 그래서
<laughs> 와, 진짜 크다.
밥? 야, 우리 지금 이미 이미 다 시켰어.
빨리 오기나 해!
어, 먹지 먹어.
<laughs>
바로 어? 때 다 애들이 좋아했잖아.
맞아, 맞아. 너 그때 탈덕했구나.
아, 나 혼자 조용히 디오를 좋아해.
응.
눈물 차올라.
너 이거 챌린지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줘야 되니?
짜증나게 안 했고.
서사야 있잖아.
어제랑 오늘 좀 다른 점이 오늘 공연 안에 존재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옷이 달라졌어요.
어, 똑같아.
곡을
뭐 똑같아, 니네?
응.
헤어가 달라졌어요. 찬열 오빠랑 수호 오빠.
맞아. 해줄게.
왜 울어, 했네?
제가
왜 울어, 왜 울어?
너네가 말 걸어서 못 들었어.
왜 너 남자 우는 거야, 약해.
저는 여러분들께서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팬이기 때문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데 한번 들어봐도 돼요?
에릭이 사랑해.
사랑하잖아요. 한 번만 같이 해줄 수 있나?
해. 나 오빠 아니야, 너 사랑해.
맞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곧 우리 카이도 나올 거고 또 세훈이도
짜증나가 보다.
아.
사실 조금 남긴 했지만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얼른 또
세훈이는 구월에 나와.
에?
모여서.
응.
왜?
아니야. 수호배들이야. 마마.
뭐,
개새꼬 개새꼬 개새.
아,
야, 나 이월이야.
야, 너는 응원곡 버전 다른 건 없냐?
없어. 나 십구 년도에 산 거거든?
응.
근데 십구 년도부터 이거였어.
진짜 잘하는 거 아, 그래야 되나? 우리가 경쟁 그게 없나? 아, 나도 가까이 좀 각 잡고 쳤지. 이거, 이거까지 했지, 그러면.
<laughs> 야, 그럼 진짜 배터리 다 됐나 보다. 야, 너 배 보이잖아.
괜찮아. 괜찮았어.
아, 좋겠다. <laughs>
난 킹덤 노래 좋아하는데. 킹덤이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 나, 난 코믹 그것도 좋아.
난 킹덤이랑 아이스크림 케이크 좋아해. 그치?
왜 끊겨?
너는 애들의 누가 제일 좋아?
나는 원래 조이였는데 슬기로 바뀌었어.
아, 그래? 나는, 난 아이린. 아니면 슬기.
아이린?
응, 응. 어?
아, 이 노래가 왜 안 됐지?
야, 너도 이거 찍어서 내려가는 거 아니지, 근데?
에이, 설마.
근데 얘네 소식 뭐 귀엽더라.
어, 런데빌런.
응.
잘 들고 있어봐. 오 초 이상 찍을.
야, 우리 옷도 자랑하면 안 돼?
어? 너가 아까 춤추면서 자랑했지.
야, 소개시켜줘야지. 내가 만들었어. 제가 만들었어요. 저희 애들이 제일 잘생겼죠?
나 아까 부채로 냅다 가렸는데? <laughs>
저 에이투 메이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팔이 메이저 아니고요. 에이투 아니고요. 에이티투 메이저입니다.
에이티투?
팔십이요. 우리나라 국가번호 팔십이잖아요.
아,
거기 메이저가 되겠다는 뜻으로 석준이입니다.
아,
저는 이번 주에 보러 갑니다. 하이터치에도 합니다. 제 최애는 황성빈. 여기는 없고요.
어,
성빈이고요. 제가 황씨들만 세 명 좋아해요.
아, 그러네.
황진영, 황희타, 황성빈. 그래서 내가 플래카드를 황으로 그냥 만들어서 하나 들고 다니거든.
어, 나쁘지 않다.
세, 세 개나 있어.
야, 세, 야, 세 개나 들고 다닐 수 있어.
어, 심지어 셋 다 다 좋아해. 세, 최애도 좋아해.
아, 야, 부러운데?
계속 심지어 황씨 아이돌 다 찾아왔거든? 이 세 명 플러스 황현진 이 네 명 정도밖에 없다. 내가 그 중에 세 명을 봐.
대박이야.
대박이지. 그래서 와, 이거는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있습니다. 또 내, 내 누구 냈지? 엑스태양도 좋아하고요. 여러분, 그 안테나 신인 밴드 그룹 드래곤포니 노래 들어주세요. <laughs> 정말 잘해요. 이거 콘서트를 가보면 진짜 너무 잘해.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놀랐잖아.
야, 근데 이거 진짜 몇 명 안 봐. <laughs> 백 명 보나?
아, 그니까 그래, 떡상 시켜줄게. 내가 춤춰줄게. <laughs> 너 멋있을까?
아니, 이거 진짜 춤추.
아이고. 야, 쇼, 이거 서줄까?
아니, 춤출라.
야, 일로 와봐라. 어디 내 미래인지 한번 봐보자. 아, 우리 미래야? 육 세대? 내 노후 대책. 어디 나의 노후를 함께 해줄 아이들은 뭐야? 그 시그. 시가 아니고 그냥, 그냥 시? 어. 이거 아, 너 엑소 그쪽에서 한 거 아니야?
못 갔지.
왜?
그거 십팔 년도인가 십칠 년도인가 그래.
그쪽에서 했었어?
응. 그 마이크 좋은 건 러미라이 때니까 십오 년도인가?
에? 그때도 그쪽에서 했었나?
모르겠어. 십오 년도 같은데.
했어야지, 그림도.
아, 돈이 없었어. 나 이렇게 또 웃기냐?
같이 사, 어,
응.
그리고 하늘을 봐요.